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작년에 빌라왕 전세 사기가 정말 화제였죠. 이 사건으로 전세집으로 빌라 자체를 기피하는 분들도 늘어났을 정도로 사건이 아주 심각했습니다. 요즘은 조금 잠잠해졌지만 아직도 전세 사기 피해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셋집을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 전세 사기를 피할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월세로 사시다가 전세금 이자를 내는 게 더 월세보다 더 절약되겠다 싶어서 전세 대출을 받고 이사를 하시는데요. 월세 절약하려다가 사기를 당해서 전세 보증금을 날렸는데 전세 대출금과 이자는 계속 갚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정말 막막하실 겁니다. 빌라 전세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제일 확인하셔야 하는 것은 바로 집값 시세인데요. 집값에 비해 전세가가 얼마로 책정되어 있는지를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집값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세금이라면 걱정하셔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 만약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었을 때 원래 팔고 싶은 가격보다 경매가는 훨씬 아래로 책정되기 때문에 이렇게 낙찰가율이 떨어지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세보증금을 날리게 되는 거죠. 아파트에 비해 빌라는 정확한 시세를 알기 어렵습니다. 아파트는 한 동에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같은 조건의 매매가가 얼마인지 알 수 있는데, 빌라는 한 동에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근처에 연식, 평수 등 조건이 최대한 비슷한 빌라를 찾아 시세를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체크하셔야 할 것은 바로 보증보험입니다. 임대차 계약을 하실 때 특약사항에 보증보험을 가입하는데 임대인은 적극 협조하고, 만약 보증보험에 가입되지 않을 시 임대차 계약은 없던 걸로 한다. 이 내용을 꼭 작성하세요. 자, 제가 예전 영상에서 전세보증보험에 대해서 언급해 드린 적이 있어요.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려면 전세 사기를 당해도 보증금을 백 퍼센트 돌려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제는 법이 바뀌어서 보증보험에 가입해도 전세보증금 중 구십 퍼센트만 보장됩니다. 임차인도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계약했으니 십 퍼센트는 책임이 있다는 거죠. 보증보험은 매물에 따라서 보장 범위도 다르고 가입 가능 여부도 다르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입이 안 되는 경우라면 미련 없이 다른 매물을 알아보세요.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할 점은 바로 등기부 등본입니다. 만약 내가 살고 있는 전셋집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었는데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으려고 보니 낙찰 우선순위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어서 집도 잃고 전세보증금도 잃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등기부 등본은 잔금 치르고 나서까지 수시로 떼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대인이 그대로인지 없던 대출이 갑자기 생기지 않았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준비해둔 등본만 보고 안심하고 계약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애초에 계약할 때 특약사항에 전입신고 다음날까지 이 집에 어떠한 근저당권도 설정하지 않는다. 임대인이 바뀔 경우 미리 고지해 주어야 하며 고지하지 않을 경우 기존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해야 한다 라는 조항을 추가하시는 것도 전세 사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삼십 분 내의 상담으로 친절하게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박순배 변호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유용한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